해결법이라도 제시를 좀 해주면은.
네 패션의 해결법은 뭔데? 네 패션의 해결법부터 찾아 일단. 그거 해결법 아니고.
일단 이거 끝나고 해요. 할 거면.
기리보이에요, 형?
기리보이가 아니고 고등어야 저거? 넥타이 뭐야 저거? 너 고등어를 메고 왔어.
네 패션이나 맨날 허거나 씨발 스투시만 입지. 네 패션이나 좀 걱정하세요.
그리고 누가 수건을 입고 다녀? 이 수건 아니야 수건?
병신. 야, 이 새끼 트위드 자켓도 모르냐.
아니 트위터 뭐라고?
트위드 몰라? 트위드 몰라?
뭐? 뭐 트위터? 아니 수건 아니야 수건?
유미가 하는 게 트위터야.
아니 수건에다 고등어를 메고 오면 어떡해 고등어를. 그리고 이게 뭐 젠틀몬스터야? 니가 끼면 몬스터야 그냥. 뭐야 이거. 아니 이 패션의 해결법부터 찾아와. 연우 누나랑 우리가 알아서 할게. 네 패션의 해결법부터 일단 찾아와. 오케이?
니가 뭔데 자꾸 진행을 해?
숙제 줬다 형이.
아, 니가 왜 뭔데 자꾸 뭐 진행을 하고 제시를 하고 왜 그러는 거야?
바로 몇 번 떠든 거야 말 한마디 안 하고.
말에 대한 대답을 해.
아, 꿍변하고부터 다녀 꿍변하고.
물어보면.
말을 몇 번을 더듬는 거야.
이런 병신이 자꾸 패션 시작하는 거야.
내가 볼 때 아니야, 내가 볼 때 연우 누나 해결법보다 네 해결법이 더 시급해.
언제까지 할 거예요, 형 근데? 아니, 언제까지 할 건데 이거?
내년까지.
진짜 진짜 그러다 어떡하려고 그래. 나 진짜 화나겠네.
아니 진짜 호빠 선수 같다는데 야야야 얘들아, 호빠 선수 저렇게 안 입어.
서로 뭐 화나는 거지 뭐.
<laughs> 저렇게 안 입어. 야, 면접 탈락이야. 어?
면접 탈락이 아니야.
야, 뺑뺑이 돌다가
호빠 알지? 1조 2조 나눠지는 거.
아니 대기실에 그냥 처박혀 있어야 돼.
56조야 56조. 저 뒤까지 밀려나.
출세도 안 돼. 뭔 소리야.
너보단 잘 돼요.
아, 예.
야, 너보단 잘 돼.
그러세요. 예, 그러세요.
야.
예.
병신.
하이퍼 블랙이야? 근데 왜 오늘 이렇게 갑자기 왁스도 바르고 왔는 거야?
아, 씨발.
하도 비교당해서 그런 거야? 아, 한번 제대로 입고 오는 거 보여주고 싶어서?
아, 무서워. 아, 나 진짜. 나 자리 좀 바꿔줘라.
그러면 신대희 씨가 그거 해주세요. 오늘 패션 소개. 나름 자기가 생각하고 온 거 아니야? 트위티 자켓인지 트위터 자켓인지 한번 해봐.
아,
소개해달라. 소개 시간을 가져보자 한번.
아니 저번에 테크웨어?
아.
아 그냥 물어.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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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
아니
아니 아니 그냥 물어본 거예요.
울지 마, 울지 마.
고프코.
고프코어?
예.
아니 그 수산시장보다는 낫긴 해. 그때 수산시장보다는. 그러니까 소개해달라고 오늘 패션에 대해서.
그럼 저번엔 고프코어 룩이고 오늘은 무슨 코어예요?
오늘은.
아, 뭐 말해주면 알아요?
아, 그러니까 모르니까 설명을 해달라는 거예요.
그치, 모르니까 설명해달라는 거지.
모르니까. 아, 일어나서 한번 소개.
아, 나 어제 그런 얘기 하는 아, 나 짜증나서 그래 진짜.
아니 아니, 놀리려는 거 아니야. 나 진지하게 그냥.
이 씨발 새끼 이거.
아니 아니 상민이 옷 잘 입어 진짜.
아.
그래, 오늘 소개해달라고 소개.
잘 입어. 그냥 소개해줘봐 한번 일어서.
무슨 코어냐고. 네가 아는 코어가 Swedish.
그러니까 야, 오늘은 저 신발까지도.
야!
오, 캔버스.
아, 뭐야 저.
이 새끼 아는 코어는 Swedish hardcore밖에 없죠. 뭐.
아, 소개를 해줘.
일단 소개해봐, 소개.
해줘.
패션 소개.
일어나서 소개 좀 해주세요.
네, 패션 소개.
이게 소개하면 뭐가 달라질게?
모를 수 있어.
아니 이게 시청자들
똑같을 거잖아, 병신아.
너가 패션을 알리고 싶다며.
아니, 똑같을 거잖아, 병신아.
그게 아니라 너의 패션을 알리고 싶다며. 알고 싶어서.
내가 언제 알려줬어? 네가 지금 네 혼자서 지금 바꿔주고 네 혼자 지금 서서 쓰고 있는 거지, 병신 새끼야.
아니 네가 알리고 싶다고 쇼핑몰 한 거 아니야. 그게 아니라 네가 패션을 알리고 싶어서 뿌 차린 거 아니야. 네가 알려주라고 친구들한테.
재미없어. 아, 형 그냥 딴 거 해요.
네 친구들한테 알려줘 패션을. 아니 네 친구들한테 알려줘 패션을.
아니 근데 나도 소개 좀 배워보고 싶어.
그래.
한번
너가
그래.
알려줘.
패션 스타인데 상민이가.
형 나는 인정해. 근데 잘 입었어.
오.
오늘 나부터 해?
아니 왜 남구 형한테 긁혀?
그니까.
형 긁히는 것부터 형 이미
아니 근데 야, 아니 긁히는 걸 떠나서 형 매 방송마다 이렇게 냈을 거예요?
어떻게 그러면 뭐.
어떡해.
와, 씨발.
그리고 일단 전적 자체가 2승 0패잖아.
누가 2승이야? 남구 오빠가 2승이야?
그럼 나부터 소개해?
<laughs> 나부터 저기.
너부터 소개해봐. 수투시요. 저는 매번 수투시지만 수투시 ambassador입니다. 그래가지고 뭐 오늘도 무난하게 black and white. 이게 이제 옷에도 또 블랙이 있죠? 이거는 깔맞춤해서. 그리고 여기다 여름이니까 시원하게 메탈 반지까지, 아 메탈 시계까지. 비즈 찌 뭐 이렇게 무난하게.
야, 야, 예, 예, 예.
패션은 항상 대중적으로 아 누가 봐도 무난하게 입었네 하는 게 패션이지.
네, 무난하게.
목에다
그건 니 정의고.
고등어 부르면 고등어 뺐네?
가져, 너 병신아.
수민아 후라이팬 나온다. 구워 먹자. 화덕에다, 이거 화덕에다 구워 먹자. 뼈 발라가지고. 뼈 있네 뼈. 고등어 뼈도 있네 뼈. 야 뼈도 야 우리 뼈 발라 먹게.
아, 씨발 진짜. 야, 근데 조리돌림 나는 거 족같다 근데 진짜로.
뼈 쏙 빼고 고등어 구워 먹자 오늘.
아니 왜 컨텐츠가 이걸로 가는 거야 병신이야. 지금 사과 방송하고 있는데.
야 이제 바지 벗어. 내 대가리 들어가겠다. 바지 통이 뭐야? 50리터 쓰레기 봉투야? 바지 통이 뭐야 이거? 머리, 야 머리 들어가겠어. 50리터 쓰레기 봉투야 이거 봐봐. 야 쓰레기 봉투야 거의 바지 통이. 비슷하네. 이거 벗어 집어넣게. 야 쓰레기 봉투야 거의 지금.
아, 형 그러지 말고 평소 패션 한번
야
너 나가서 그러면은 저기 뭐 딴 데 어디 가가지고 이렇게 입은 사람한테 똑같이 할 수 있어?
보여줘요.
그리고 이렇게 입는 사람이 없다니까 이 세상에.
있어, 미안하다 병신아.
너만 이렇게 입어.
이렇게 입은 사람이 있어. 좀 억까 좀 하지마 병신아.
너만 입어.
여기 사람 다 있는데.
오늘 팔찌 바뀌었다 팔찌. 신재희 팔찌 바뀌었다.
아 씨발. 아 진짜 죽여버리고 싶어.
아 팔찌 바뀌었다고 팔찌.
아 방방방 안 된다니까요?
팔찌.
아니 그만하라니까?
아 잠깐 팔찌만 볼게 오늘. 아 팔찌만 진짜 때리지 말고. 때리지 마, 하지 마.
아니 왜 니 팔찌나 봐 병신아.
팔찌만 볼게 오늘. 좀 신기해서. 아니 팔찌만 보자고.
니 거나 보라고. 니 거나 보라고.
석기시대 아니야 이거?
니 거 생각하세요.
야 이거 팔찌 석기시대인데? 야 팔찌 알맹이 크다.
아 씨발 짜증나네 진짜.
야 팔찌 이거랑 똑같네 알몬드. 하나 껴라 이거. 알맹이 좀 부족한 것 같은데 하나 껴라 이거. 하나 껴 이거. 아니 석기시대를 끼고 왔어 팔찌에다가.
아.
아, 왜 옷 같은 걸로 싸워?
그래. 아니 근데 솔직히 상민이 옷 못 입는다는 거 남구밖에 없어. 맞잖아.
괜찮아요.
어? 오늘 딱 수린이는 상민이 보자마자 감탄했어. 형 멋있는데요?
오, 진짜 멋있었어요, 근데.
어. 아, 왜 이렇게 남구한테 긁혀?
아니 그러니까 뭐 나도 내 패션 얘가 병신이라고는 하는데 난 내가 아니까 나도 뭐 옷에 관심이 많은 사람이니까.
그래 그래. 어, 그니까. 어, 어.
근데 자꾸 무지성으로 까는 거야. 스트레스 받죠 형. 이건 그냥 나 기분 나쁘라고 하는 거. 씨발 까야 돼 씨발로. 그럼 내가 이렇게?
관심 좀 아니 관심 좀 가지라니까.
이걸 바라는 거야? 아 이걸 바라는 거야? 내가 뭐 씨발 뭐 여기 한번 다 터트리면 그게 뭐 기분 좋을 것 같아요?
몇 번을 더듬어.
아니 재밌으려고 하는 거야? 아, 왜 시비 걸어 이 씨발놈아.
그게 아니라 형 말은 패션에
그러니까 왜 시비를 거냐고 개새끼야.
관심 많은데 패션에 관심을 좀 더 가져.
니나 가지고 좀 얘기를 해.
난 가지고 있잖아 패션. 나는 그냥
뭔데 그럼 내가 입은 룩이 뭔데?
응?
얘기해봐. 내가 입은 룩이 뭔데?
자통밥이지 오늘도.
니 애미가 잡탕밥이고.
위에 고등어 메고 있고 송월타올에 고등어 메고 있고 밑에는 쓰레기 50리터 쓰레기 봉투에 팔찌에는 석기시대고.
니 건 뭔데? 니 건 뭔데? 니 거 한번 얘기해봐.
나는 그냥 무난하다니까. 난 무난하잖아. Black and white.
아니 그러니까 뭐 알아? 근데 무슨 룩인지는 알아?
네가 좆같은 건 알지.
아니 이거 무슨 룩인지 알아? 이건 10이잖아 형.
알아야 돼? 아, 알아야 돼?
이건 10이잖아.
아니 알 필요는 없잖아 굳이 네 패션을.
아니 이건 10이잖아.
지적은 할 수 있잖아 지적은.
나도 그럼 나도 성질대로 해요?
아, 그래 그래도 장애인 좀 대우는 해줘.
그래, 그래. 상민아, 야, 넥타이 빼니까 훨씬 잘생겼어.
어제 형 발 펴질 뻔했어. 그게 더 매기는 거야 임마.
아니, 진짜 훨씬 나아. 넥타이 빼니까.
네가 봐도 고등어 같다?
뭘 알아?
여러분들 진짜 넥타이 빼니까 낫지 않아요?
아 그냥 줘 그냥 그거 줘.
이거? 아, 너 안 끼는 게 나아.
아 주라고 빨리.
그럴까?
어.
끼고 있어.
아니 줘 그냥.
끼고 있어, 그냥.
줘 빨리.
끼고 있어, 그냥.
안 낄 테니까 줘.
아 저번에
아니 씨발 내가 이걸 왜 허락받아야 되는 거냐? 아 씨발 하기 싫어.
수산시장에서
아 짜증나 씨발.
잡아온 거 아니야 수산시장에서 고등어를.
야, 아 나 씨발 진짜. 아 존나 열받네.
아, 그만. 아니 상민 씨.
아 씨발. 아 진짜 족같아요. 이거 후레쉬 이거 가져갈 거예요?
어? 아니, 내가 시킨 게 아니야. 남구가 그냥 혼자 하는 거잖아. 뭘.
그치.
와, 좆됐다.
아, 연우 말로 노염 풀기 전에 상민이부터 노염 풀자.
그래. 우주 한 명이라도 노름 풀어봐.
아니 근데 형이 나는 솔직히 이상한 게 난 남구 형이 나한테 패션 지적하면은 안 긁힐 것 같거든?
어, 그니까 안 긁히지 않아?
왜 이렇게 긁혀?
어.
내가 처음에 안 굽혔잖아. 안 굽혔는데.
야, 상호 형님이 목정자송 한 곡 해달라고 10만원.
야!
아, 감사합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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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맙습니다.
시원하게 한번 가나요?
네.
아.
하나, 아보, 아보, 강다 버리 안에 라방다, 강다 땀디 안에 라방다, 먹어버려, 박아버려, 강다 보디 개보디.
하나, 둘, 셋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